자, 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도 시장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개별 종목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국 증시를 보게 된다면 다우를 필두로 이 S&P, 나스닥, 필라델피아 모두 이전보다는 훨씬 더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제 몇 가지 요인이 있는 걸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오미크론 변이가 있었습니다. 이 미국 내에서도 오미크론 변이가 점점 확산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코로나 전체로 본다라고 할지라도 이 뉴욕을 중심으로 확산세가 지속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워싱턴 DC는 코로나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도시 전체의 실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이러한 규칙을 다시금 부활시켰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네덜란드도 전국적인 봉쇄에 들어갔으며 영국 및 유럽들도 봉쇄를 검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WHO가 오미크론에 대해서 발언을 하나 한 게 있습니다. 89개국에서 보고가 되었으며 지역사회 감염이 있는 곳에서 감염자 숫자가 이 1.5에서 3일 만에 2배 정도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런 정도의 감염률이라면 향후에 델타 변이를 이기고 우리의 이전 예측처럼 확실하게 오미크론 변이가 이 우세종으로서 작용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코로나가 이제 잠잠해지나 싶더니 다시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싶네요. 코로나 때문에 유가 같은 경우에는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WTI 기준으로 68.23달러, 3.71% 정도 떨어졌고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장기물 위주의 약세가 보여줬으며 달러도 약세, 금 하락, 그리고 우리가 주목을 했던 마이크론 있잖아요. 반도체 쪽의 마이크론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이 보여줬지만 1.17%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실적이 좋고 지금 삼성이랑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가격 하락이 제한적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향후에 괜찮은 실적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주가보다는 실적을 기준으로 집중해서 보면서, 아, 한국도 반도체 비중이 높다 보니까 증시에 나름 긍정적으로 연결해서 볼 수 있겠구나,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11월 경기 선행지수 같은 경우에는 1.1%로 예상보다는 조금 더 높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의 가계저축이 곧 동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그 이전에 이 봉쇄령이 딱 이루어졌을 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돈을 막 퍼부어줬단 말이죠. 그러면서 저축률이 상당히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이 저축이 동이 나게 된다면 노동이 살아난다, 이렇게 연결해 볼 수 있거든요. 노동이 살아나면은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잡혀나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잡혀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은 요건 또 금리랑 엮여갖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금리의 가장 큰 적이라고 보여지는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잡혀감으로 이전보다는 조금 더 완화적인 스탠스를 기대해 볼 수 있겠구나. 그게 아닐 수 있겠지만 그런 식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워낙 높은 인플레이션 수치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진행이 안 된다? 요건 없을 거예요. 그래도 내년 최소 3회라고 하는데 4회, 5회 그 정도는 가지 않을, 그 정도의 포인트로 볼 수 있지 않나 싶네요. 자, 그리고 올해 미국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이 최대가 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올해는 거의 끝났고 내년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내년은 더 올해보다도 이제 자사주 매입에 적극적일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버는 족족 자사주로 사는 거라 이거 올라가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한국 기업들에서도 이 비슷한 스탠스를 취해서 미국 주식 대비 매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안 보여줄 수 있을지 이걸 주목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갖고 동일 업종인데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실적은 비슷한데. 근데 한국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실적은 비슷한데 주가가 올라가는 힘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면은 기업에서 의도적으로 자기네 주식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보다 더 수월하게 갈 수 있거든요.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뭘 사겠습니까? 저는 이 한국이 이 지수를 내년이나 내후년에 보다 더 이제 잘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자사주 매입을 적극적으로 하는 기업들의 스탠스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 은행 같은 경우에는 배당부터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는 모습이 보여질 텐데 자사주 매입까지 적극적으로 가게 될지, 전 이 기업, 정부의 입김이 강한 금융주들부터 좀 그런 모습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11월 생산자 물가가 지금 전월 대비 0.5% 증가한 9.6%라고 합니다.
이게 소비자 물가 지수의 선행지표다라고 보시면 되게 편하게 볼 수 있는데, 물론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만 보면 안 되긴 하지만 잘 이해가 안 된다면 그냥 선행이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높은 이 수치를 봐서는 한국의 인플레이션 또한 굉장히 높은 수치를 유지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당연히 이런 상황이라면 한국의 금리 인상은 미국의 선제적인 대응뿐만 아니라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모습으로서 많은 횟수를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철강 쪽에서 탄소 중립 이야기 때문에 요즘에 되게 생산 공정 요런 게 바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고철 확보를 위해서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모든 게 탄소랑 엮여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보니까 내년에도 탄소 관련된 이야기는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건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 실손보험의 가격이 급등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3세대, 4세대 그 기로에 서 있는데 3세대 실손보험이 이 화재 쪽 보험이 좀 손해율이 높다 보니까 4세대로 넘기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고. 지금 이게 그 4세대로 넘기려는 움직임으로 보여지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이 풍력 발전에 문제가 생겨갖고 전력대라는 얘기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유럽에서 전기료가 프랑스만 하더라도 거의 10배 정도 오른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원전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한국 쪽은 요걸 보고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지켜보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11월 미국 개인 소비 지출 소득 발표, 그리고 신규 주택 판매가 이번 주 목요일날 발표가 됩니다. 요게 어떻게 보면은 특히나 개인 소비 지출 소득 발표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이 고용시장 안정화랑 엮여갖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주 목요일날 나오는 요 지표 지켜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시장 정리 맞춰봤고요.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중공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이 처음에 좋았을 때에는 두산중공업 역시도 시초가가 이전 종가보다 괜찮은 위치를 보여주면서 이거 올라가나 싶었는데 시장 빠지면서 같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되게 아쉽죠?
근데 제가 봤을 때에는 아직 큰 흐름상 조금 더 지켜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몇 가지 꼽아가면서 어떤 걸 참고해보면 좋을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온 뉴스를 보자면 두산중공업 순수 국산 가스터빈 성능시험 완료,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아시겠지만 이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가스터빈을요 전 세계에서 5번째로 만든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것인데, 성능시험까지도 이번에 완료를 했다라고 한단 말이죠. 이번에 만약에 여당에서요 계속해서 정권을 이어간다라고 치면은 특징 중에 하나가 원전에 대해서 소극적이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최대한 친환경적인 그러한 발전을 많이 사용하려고 할 텐데, 근데 그것만으로 한계가 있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그 중에서 탄소가 많이 발생이 되는 석유 발전이나 석탄 발전은 좀 많이 피해갈 거란 말이에요. 가스터빈 발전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가스터빈 발전 기술을 갖고 있는 한 원전이 좋든 안 되든 두산중공업 입장에서는 한국 내에서는 충분히 무언가를 팔아서 회사를 성장시킬 수 있는 동력은 마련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가스를 통해서 수소까지 엮는 이 하이브리드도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가스가 먼저 성능을 내주면 그 다음 파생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요게 상용화까지 어느 정도 속도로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요걸 주의 깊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솔직히 이게 나쁘지 않아요. 되게 좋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기관도 샀고 외국인도 샀고, 그리고 기관의 수급을 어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보면은 합치면은 별 차이 안 나요. 그리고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워낙 꾸준하게 팔았던 곳이기 때문에 이 두산중공업의 상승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섹터도 아니고 말이죠. 그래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외국인이랑 연기금, 보험을 봤을 때 뭐 나쁘지 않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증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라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도 지금 저는 21선 위에서만 어떻게든 자리를 잡아준다면 두산중공업이라는 기업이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약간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21선만 회복을 시켜주면 된다라는 주의예요. 저는 왜 그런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두산중공업 최근에 1년 정도를 기준으로 패턴이 어떻게 잡혀있는지를 보면요. 일단 1번 가장 최근에 볼린저 하단을 찍고 21선 돌파를 못하면 떨어졌지만 돌파를 하면 상단까지 갔다. 자, 그리고 요것 말고도 이 과거에서도요. 볼린저 하단을 찍고 21선 돌파하니까 상단, 볼린저 하단을 찍고 돌파를 하니까 상단, 요게 반복이 됐단 말이죠. 이번에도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저는 상단까지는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근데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예 돌파 자체를 못했긴 했지만 이번엔 돌파했다가 떨어지는 것도 저는 그냥 이거는 돌파 못했다라고 보는 주의거든요. 여기에서는 볼린저 하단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어요. 이번에도 볼린저 하단까지 떨어졌다가 여기서 다시 딛고 반등할지 아니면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반등할지, 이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가장 베스트는 이 위에서 움직여주는 거겠죠. 이게 움직여주면은 이게 볼린저 계속 낮춰지고 있어갖고 기대 수익률이 계속 낮아지고 있긴 한데 요만큼 올라가는 것도 나쁜 건 아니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혹시나 볼린저 돌파해주잖아요. 여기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볼린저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11선만 지지 받아주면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 많이 보여주긴 하거든요. 그리고 아예 11선도 없이 쭉쭉 타고 올라와주는 것도 있고, 볼린저가 좁아졌을 때 한 번에 돌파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타고 올라갔을 때 충분히 보여준 전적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위쪽으로 디뎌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그때는 제가 또 영상을 찍겠지만 일단 조금 더 지켜보는 자세를 갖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산중공업 영상을 한번 싹 찍어봤는데요. 제 영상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무래도 지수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흔들리고 많은 분들의 마음도 막 흔들리는 그런 상황이실 거예요. 그래도 이런 날도 있으면 좀 좋은 날도 있는 그 상황이 분명히 올 테니까요. 다 같이 좋은 생각하면서 잘 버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린 주정남이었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